돌싱글즈 전다빈이 연예계 진출을 꿈꿨다. 최근 전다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성큼 다가와준 가을 낙엽 날씨가 이러니 그냥 마냥 기분이 좋잖아. 요즘 최애 프로인 마녀사냥 이. 피자 와인 와인은 거들 뿐 키키키키키읒 넘나 게스트 출연하고 싶다. 돌싱용 마라 멘트 스웩 가능인댕 바닥을 구르며 웃는 얼굴 삼 회 보고 너무 재밌어서 사 회 집중하다 모기 네 방 물리고 집으로 튀튀 일요일 아침도 날씨가 너무 좋길래 아점 테이크아웃해서 또 공원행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전다빈은 공원에서 예능 프로그램 마녀사냥 이를 보는 모습. 앞서 연예계에 관심을 보였던 그는 게스트 출연 욕심도 내는 모양새. 한편 전다빈은 엠비엔 연예 리얼리티 돌싱글즈 삼에 출연했다. 최근 엉덩이 속살 노출을 해 화제가 됐다.